자, 직류 성분이 포함된 경우에 RMS를 한번 구해봅시다. 자, VT가 어떤 직류 성분 위에 교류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이거는 이렇게 분리가 돼. DC 성분 더하기 순수 AC 성분. 즉 얘를 이게 VT라면 요거는 VDC 성분 더하기 순수 AC 성분 이렇게 되죠. 그럼 이런 경우에 결론은 뭐냐 하면 VRMS의 제곱은 VDC의 제곱 더하기 VACRMS의 제곱이에요. 자, 여기서 RMS의 제곱이라는 건 뭐죠? VRMS라는 거는 원래 왼쪽 VT, 원래 VT식의 root mean square 그냥 식 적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VDC는 뭘까? 바로 VT에 대한 평균을 내면 돼. 그 다음에 VACRMS는 뭘까? 바로 ACT죠. 저거의 RMS야. 루트 T분의 1, 0에서 T까지 VAC의 제곱의 DT를 했는 거에 대한 거를 VACRMS라고 합니다. 뭐 유도는 쉬우니까 한번 해봅시다. VRMS의 제곱은 원래 정의식대로 적어주고 그 식에다가 왼쪽에 VT가 VDC 더하기 ACT니까 그거를 집어넣어줘. 그 풀어 적어요. 자, 여기서 보면 ACT를 적분하면 이거는 0이야. 앞에 뭐가 있든 남았는 거는, 자, 요거는 상수니까 그냥 바깥으로 나와. 이렇게 적분 바깥으로. 그래서 이거는 0에서 t까지 VACT의 제곱의 dt. 자, 오른쪽에 있는 요 항이 지금 뭐냐 하면은 지금 요쪽 보면 바로 VACRMS의 제곱이 되는 거죠. 유도가 끝났습니다.
우리가 적분 안 하고 또 하는 쉬운 방법이 또 있어요. 쉬운 계산이. 그게 뭐냐 그러면 일단 RMS의 식을 한번 적어 봅시다. RMS의 식의 제곱은 t분의 1, 0에서 t까지 v제곱을 적분을 취했죠. 자, 우리가 그러면 이 v제곱 요까지 적분했는 요까지를 a라고 합시다. 자, 그럼 뭐냐 하면 예를 들어 어떤 교류가 이렇게 있어. 얘를 전파 정류를 하면 이렇게 돼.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돼. 그럼 요거를 한 주기라고 해. 요까지 주기라 하고. 그럼 요거는 요까지가 주기죠. 그죠? 같은 구간을 내놔놓고 이걸 A를 계산해 봐. 이거의 제곱치하고 제곱치했는 걸 적분치해. 그럼 같죠? 이 같단 말이야. A가 같으면 VRMS도 같다라는 거지. 그 왼쪽 VRMS나 오른쪽이나 VRMS는 같아. 근데 만약에 A가 2분의 1배다. 요게 2분의 1이면 요 제곱이죠. 그러니까 VRMS는 어떻게 되는 거야? 루트 취해야 되니까 루트 2분의 1배가 되는 거라. 자, 이제는 이제 적분 안 하고 하나 봅시다. 우리가 이제 크기가 VM인 정현파가 있어. 이거는 루트 2분의 VM이야, RMS가. 근데 자, 왼쪽 한번 연습삼 다시 한번 좀 이거를 전파 정류를 취해. 그러면 위에 거 제곱이나 밑에 거 제곱 똑같이 제곱취해 적분했는 게 그럼 똑같다는 거야, RMS. 이번에는 반파 정류를 해. 이렇게. 반파 정류를 하면 한 구간, 자, 요 소까지를 한 주기라고 하고, 이거 제곱취해가 더하고 제곱취하면 이거 딱 2분의 1배지. 그럼 결론은 RMS가 루트 2분의 1배가 된다는 거야. 그래서 답은 2분의 VM이야. 자, 이거를 예제 11에 8에는 이거를 적분으로 풀었는데 이렇게 적분으로 풀 필요는 없습니다. 또 한번 뭐 계산하는 봅시다. 5분의 교류가 DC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이게 10이고 높이가 20, 여기 0이야. 그럼 이거 어떻게 RMS 빨리 계산하느냐? 이거 DC 성분은 10이죠. 평균 내면. 순수 AC 성분은 DC 성분 빼면 10에서 마이너스 10까지죠. 자, 그럼 VDC는 10이고 이쪽에 ACRMS는 요거의 RMS는 루트 2분의 10이죠. 그러면 VRMS, 원래 VRMS의 제곱은 VDC의 제곱 더하기 VACRMS의 제곱. 그래서 이거는 10의 제곱 더하기 루트 2분의 10의 제곱 하면 2분의 300. 따라서 VRMS는 얼마고? 루트 2분의 3 곱하기 10. 100, 아, 10. 아, 오타, 10입니다. 자, 예를 들어가 우리가 직류 크기가 VM이다. 이거의 RMS 얼마죠? VM입니다. 이번에는 VM하고 마이너스 VM 사이를 이렇게 오가는 구형파가 있어. 이 구형파의 RMS 얼마일까요? VM에서부터 마이너스 VM. 요거 요까지 해가지고 적분취하면 같죠? 그래서 VM입니다. 자, 이번에는 제로하고 VM 사이를 이렇게 딱 구형파 형태로 오가고 있어. 여기가 T고 여기가 2분의 T야. 그러면 이거 한 주기 동안 이걸 한 주기라고 생각하고 제곱취해가 적분하면 2분의 1배죠. 따라서 얘는 얼마야? 루트 2분의 VM이라는 거지. 이거 다르게 한번 계산해 볼게요. 요 파형은 DC 성분이 얼마냐 하면 2분의 VM이죠. 순수 AC 성분을 딱 따지면 높이가 2분의 VM짜리가 되죠. 그러면 VDC 성분이 얼마죠? 2분의 VM이고, 요거 VAC의 RMS는 얼마죠? 이것도 2분의 VM이야. 따라서 VRMS의 제곱은 VDC의 제곱, 그러니까 4분의 VM 제곱 더하기 ACRMS의 제곱 했더니만 2분의 VM의 제곱. 그래서 구해보니까 이게 나오죠. 예를 들어서 톱니파가 아까 우리가 알고 있는 톱니파가 있어. 마이너스 VM에서 VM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 자체가 루트 3분의 VM이었죠.
자, 이번에는 톱니파인데 0에서 VM 사이로 오가는 거, 이런 톱니파에 대한 거를 구해봅시다. RMS가 얼마인지. 자, 이것도 DC 성분하고 AC 성분을 나눕시다. 이거는 DC 성분이 2VM이고 AC 성분 마이너스 2분의 VM에서 2분의 VM이죠. 그럼 요거는 VDC가 2분의 VM이고 요거의 AC RMS는 2루트 3분의 VM이 되죠. 그러면 VRMS의 제곱은 VDC의 제곱 더하기 VACRMS의 제곱 하니까 답이 얼마냐면 3분의 VM이 제곱입니다. 따라서 VRMS는 루트 3분의 VM이 되죠.